오십이란 나이는 누군가에겐 불안이고 누군가에겐 자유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이서원 작가의 오십, 나는 재미있게 살기로 했다. 이 책은 말합니다. 인생의 진짜 재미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일부 오십이 되면 인생의 방향이 바뀐다. 오십이라는 숫자는 사회적으로는 중년이라 불리고 개인적으로는 많은 사람이 이제는 재미도 끝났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서원 작가는 말합니다. 이제야 비로소 내 삶의 주인이 될 시간이다. 나를 위해 밥을 차리고 내가 좋아하는 책을 읽고 하고 싶은 일에 나이 탓을 하지 않는 삶. 그동안 남을 위해 살아왔다면 오십부터는 나를 위한 인생을 시작하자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부 인생의 전환점, 재미를 선택하라. 이 책의 가장 강력한 메시지 중 하나는 바로 재미있게 살기로 결정하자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밥을 먹고 하고 싶던 취미를 다시 시작하고 하고 싶지 않은 일엔 아니오라고 말하고 이제는 성공보다 생동감, 성과보다 나다움이 중요해지는 시기. 인생은 무겁게가 아니라 가볍고 유쾌하게 살아도 충분히 괜찮다는 걸 알려줍니다. 삼 부 나이듦을 자산으로 여기는 법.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초조해지고 젊음의 기준에 맞추려 애쓰죠. 하지만 이 책은 말합니다. 오십은 축적의 시간이다. 경험이라는 무기를 갖고 관계라는 자산을 간직하고 세상을 덜 두려워하는 용기를 갖게 되는 시기. 젊은 날엔 못 보던 것들이 보이고 놓쳤던 나 자신이 다시 보인다. 오십 이후의 삶이 더 깊고 더 단단해질 수 있는 이유입니다. 사 부 재미는 나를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재미있게 살겠다는 건 사실 나를 더 이상 미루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 나를 존중하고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 삶을 책임지겠다는 선언이죠. 이 책은 오십 이후에도 자기답게, 멋지게, 그리고 유쾌하게 살아갈 수 있는 태도와 용기를 선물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삶이 더 두려워지시나요? 괜찮습니다. 오십은 끝이 아니라 재미있게 살기로 선언하는 나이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지금의 나를 더 사랑하고 싶은 당신께 따뜻한 힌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